안녕하세요. 브롱부부의 브롱마눌입니다. 이번에 에어프라이어 황금 레시피라는 책을 제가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113가지의 요리가 들어있는 에어프라이 레시피 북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건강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크게 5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구성을 했는데요. 반찬, 안주나 야식, 베이킹, 간식, 시판 제품을 이용한 레시피를 실어보았습니다. 이제 파트 1에는 달걀찜 같은 반찬부터 흔히 알고 있는 바싹 불고기라고 해서 광양식 불고기도 에어프라이어를 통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제일 많이 해먹는 에어프라이어 요리 중 하나죠. 통삼겹살 구이인데 온도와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를 해서 하는 게 제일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통삼겹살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속이 안 익는 경우가 많은데 옆면으로 몇 분, 또 다른 반대편으로 몇 분, 이런 거를 경험을 통해서 레시피를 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레시피를 블로그에 올렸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런 것들을 토대로 만들어낸 레시피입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레시피를 몇 개 뽑자면은 저는 우엉튀김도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밀가루와 전분을 묻혀서 튀기게 되는데 이게 튀기게 되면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반찬으로도 좋지만 술안주로도 굉장히 좋은 반찬인 것 같습니다. 바싹 불고기는 양념을 해서 불맛이 나게 구워주는 건데 에어프라이어에 굽게 되면은 이 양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타지 않아서 굉장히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레시피 중에 하나예요. 제일 많이 만들어 먹었던 레시피 중 하나가 감자채전인데요. 감자와 베이컨 그리고 전분, 피자치즈 정도만 있으면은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바삭바삭하게 감자채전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후라이팬을 가지고는. 그런데 에어프라이어로 돌리게 되면은 튀긴 것처럼 바삭바삭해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그런 레시피랍니다. 파트 2로 가면은 안주를 해먹거나 야식으로 해먹을 수 있는 요리를 간단하게 데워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많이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윙봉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도 그 양념이 쏙 배어 들어가지고 에어프라이 레시피 top 3 안에 드는 그런 레시피입니다. 그리고 파트 3에는 쌀가루를 만드는 단호박 케이크는 생각보다 이제 쫀득쫀득한 식감이 굉장히 특징이거든요. 파트 4는 김부각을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김부각을 기름에 튀기는 거에 좀 부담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레시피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기만 하면은 바삭한 김부각이 완성이 되거든요.
부풀어 올랐죠?
이거는 냉동실에 있는 찹쌀떡을 가지고 만들면은 굉장히 맛있는 간식 중 하나인데요. 우리가 떡을 많이 선물로 받기도 하고 사 먹기도 하잖아요. 근데 항상 한 팩을 사면은 꼭 하나나 반씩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냉동실에 넣어놓곤 하는데 그 냉동실에 넣어놓은 떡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이 떡뻥은 찹쌀떡으로 하는 게 제일 맛이 있어요. 그냥 맵쌀떡으로 하게 되면은 부풀지도 않고 쫀득하지도 않기 때문에 찹쌀떡으로 하면은 겉은 살짝 바삭하면서도 안은 쫀득한 그런 아주 맛있는 간식으로 탄생을 한답니다. 이렇게 2019년에 제가 1년 동안 굉장히 고민을 해서 만든 레시피북인데요. 피자나 치킨에서 더 나아가서 좀 더 맛있는 요리를 가족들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 레시피를 연구해 보았는데요. 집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반찬도 에어프라이어로 할 수 있고 베이킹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요리, 어떤 상황에서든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롱부부의 에어프라이어 황금 레시피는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24, 인터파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달짱입니다. 저희 며느리가요, 요새 에어프라이어 황금 레시피라는 책을 냈습니다. 요거거든요. 자, 여기에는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113가지 요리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젊은 사람들이 먹는 요리는 정말 젬뱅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내용을 한번 살펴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랍스터, 버터, 갈릭 이런 건 그냥 그림으로만 봤어요. 그 전에 홈쇼핑에서 보다가 너무 먹음직스럽고 그래서 한번 샀다가 엄청 후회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것만 있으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요리네요. Blooming onion. 어우, 너무 예쁘지요? 자, 이렇게 멋진 요리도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군고구마. 저는 이거 에어프라이어를 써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써보라고 이제 아들이 하나 갖다 주더라고요. 근데 갖다만 놓고 그냥 있었는데 아들이 여기에다가 군고구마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밥솥에 쪄먹는 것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군고구마 불에 직접 하면 정말 어느 곳은 타고 어느 곳은 타지 않고 그래서 버리는 부분도 참 많아지죠. 그런데 여기에 군고구마를 해보니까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골고루 잘 속에서 익었고 또 열어서 보니까 속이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자, 이렇게 몇 가지 제가 소개를 해봤는데요. 냉동식품, 치킨 이런 것만 사서 에어프라이어에 데워 먹는 것만 했다면 한번 구입하셔서 요리에 응용한다면 정말 선택을 잘했다는 생각을 하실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